안녕하세요. 아마존 글로벌셀링 사업개발팀 한동민 매니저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효율적인 물류관리의 관점에서 아마존이 제안하는 새로운 재고 처리 프로그램인 에프비에이 Liquidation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팬데믹 이후에 계속되는 물류 대란으로 전략적인 재고 관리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고, 아마존에서도 재고 관리 최적화를 위한 여러 가지 tool과 방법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향성에 발맞춰 도입된 에프비에이 Liquidation 프로그램을 이해하심으로써 향후 지속적인 아마존 성장을 견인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에프비에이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판매자분들이 고객의 반품 재고와 초과 재고를 처리하는 방법은 두 가지 옵션뿐이었습니다. 첫 번째, ship back order를 생성을 하여서 재고를 회수하는 방법. 두 번째, 리무벌 오더를 통해서 아마존에서 재고를 직접 폐기하도록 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방법뿐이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방법 외에 초과 재고, 반품 재고를 처리할 수 있는 새로운 서비스인 에프비에이 재고 청산 프로그램을 이용하여서 보다 효율적인 재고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에프비에이 재고 청산 프로그램이란 초과 및 반품된 에프비에이 재고를 처분하거나 제거하기 위해서 비용을 지불하는 대신 재고 도매 판매를 통해서 재고를 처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에프비에이 입고 상품 중에서 오랜 기간 동안 판매가 되지 않아서 재고 처리가 필요한 상품 또는 고객의 반품 상품을 도매 판매함으로써 가격의 일부를 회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어, 재고 청산이라는 단어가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으실 텐데요. 영어로 liquidation의 정의를 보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iquidation의 사전적 의미는 청산, 정리, 현금화입니다. 즉, 재고의 정리나 새로운 투자 자금 마련을 목적으로 재고를 팔아서 다시 현금화한다는 개념입니다. 따라서 에프비에이 Liquidation은 여러분들의 악성 재고를 판매함으로써 재현금화하는 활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프비에이 재고 처리 프로그램의 장점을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크게 재고 처리의 장점은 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도매 판매를 통해서 초과 재고 및 고객 반품 재고의 처리의 금액의 일부를 회수하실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초과 재고를 처리하지 않음으로써 발생하는 에프비에이 재고 보관 수수료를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악성 재고를 처리함으로써 창고 내의 가용 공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재고 퍼포먼스 지수가 향상되며 가용 공간에 신규 상품이나 판매가 좋은 베스트셀링 상품을 더 입고시켜서 추가 매출 전략을 짤 수 있습니다. 악성 재고를 처리하지 못해서 판매가 잘 되는 상품의 재고 부족으로 매출 추가 기회를 놓치는 셀러분들이 계시다면 적극적으로 효과적인 재고 처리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판매 손실은 sales rank, search 결과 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단순 매출 기회 감소 이상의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재고 수준이 최적화되면 이를 위한 구매 및 logistics 비용을 줄일 수 있게 되어서 투자 비용이 줄어들고 더 좋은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장표부터는 에프비에이 liquidation의 각 장점에 대해서 보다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인 비용 회수 부분입니다. 기존의 재고 회수와 재고 폐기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재고 처리를 위해서는 품목당 작게는 영 점 이오 달러에서 많게는 일 점 구 달러를 수수료로 지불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재고 청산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재고를 도매처에 판매를 함으로써 품목당 아마존의 평균 판매 가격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다시 회수하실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상품을 가지고 비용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기본 규격 사이즈의 이십 불짜리 티셔츠 한 장을 재고 처리한다고 가정했을 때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재고 처리에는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재고 청산. 두 번째, 재고 폐기. 세 번째, 재고 회수입니다. 각 항목별 재고 처리에 드는 비용을 하나하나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ey A, B, C, D, E를 하나하나 따라와 주시면 각 항목별 비용과 어, 회수 비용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Key A, 이십 불짜리 티셔츠 한 장을 폐기합니다.
키 B, 재고 청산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품 가격의 칠 점 오 퍼센트를 회수할 수 있으며 회수 금액은 이십 달러 곱하기 칠 점 오 퍼센트, 즉 일 점 오 달러가 됩니다. 키 D, 회수 금액인 일 점 오 달러의 십칠 퍼센트인 영 점 이육 달러가 수수료로 차감되고 키 E, 처리 비용 영 점 이오 달러가 추가로 차감되어서 키 F, seller는 재고 청산으로 영 점 구구 달러를 최종적으로 회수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재고 폐기와 재고 회수의 경우에는 재고 처리 비용이 영 점 이오 달러가 차감되어서 마이너스 영 점 이오 달러로 최종 마감됩니다. 두 번째 장점인 재고 보관 수수료 절약 부분입니다. 에프비에이 liquidation을 사용하면 재고 처리를 하지 않음으로써 지출해야 하는 장기 재고 보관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보통, 어, 아마존에서 악성 재고라고 이야기를 하면 구십 일에서 백팔십 일 이상, 어, 재고 회전이 되지 않는 재고들을 저희는 악성 재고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러한 재고들은 저희가 장기 재고 보관 수수료를 추가로 부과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재고 청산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이러한 액-, 악성 재고들을 제때제때 처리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장기 재고 수수료를 절약하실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재고 청산 프로그램을 통해 재고 퍼포먼스 지수를 향상할 수 있습니다. 재고 퍼포먼스 지수 아이피아이는 seller분들의 에프비에이 재고 처리 성과를 수치화한 신용 점수라고 보시면 되고 주 단위로 이 스코어가 업데이트 됩니다. 점수가 높을수록 우수한 재고 상태를 나타내고 seller분들은 이 점수를 통해서 재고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피아이 점수는 아마존의 입고 가능 물량과 밀접한 관계가 있으므로 정기적으로 해당 점수를 모니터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에프비에이 liquidation은 재고 퍼포먼스 지수 중 재고 초과 비율에 대한 점수를 향상시킴으로써 전체적인 재고 퍼포먼스 지수의 개선을 돕습니다. 재고 퍼포먼스 지수는 총 네 가지의 지표를 종합평가하여 산정됩니다. 에프비에이 재고 보유 비율은 판매 수량을 기준으로 지난 삼십 일 동안 재고가 있었으며 재입고가 가능한 에프비에이 상품들의 재고 보유 비율입니다. 쉽게 인기 상품들의 재고가 판매량 대비 적절한 재고를 유지하는지를 알려주는 지표이며 이 지표의 비율이 낮다면 재고 부족으로 인한 판매 손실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에프비에이 판매량은 구십 일간에 판매된 총 수량을 같은 기간 동안 seller가 보유한 평균 재고 수량으로 나누어서 계산합니다.
이 에프비에이 판매율을 파-, 확인하여 여러분 제품의 판매 수준을 추적하고 트래픽 및 전환율을 개선할 기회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초과 재고 비율은 셀러분들의 상품 중 오랜 기간 동안 판매가 되지 않고 초과 재고로 간주되는 상품의 비율입니다. 초과 재고 비율이 높을 경우 보관 수수료가 발생하여 수익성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재고 청산 프로그램은 초과 재고 비율을 낮추는 것에 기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판매 불가 상품 비율은 셀러의 전체 에프비에이 수량 대비 재판매가 불가능한 재고의 수량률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아마존 재고 청산 프로그램의 개념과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이 개념이 잘 이해되셨나요? 에프비에이 재고 청산 프로그램을 사용하시기로 결정하셨다면 여러분들은 셀러 센트럴에서 쉽고 간편하게 재고 청산할 상품을 선택하여 재고를 청산하실 수 있습니다. 개별 상품 단위로 수동 설정도 가능하고 청산할 제품이 많다면 템플릿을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개별 상품 단위로 재고를 청산하는 법을 안내드리려 합니다. 셀러 센트럴의 아마존 주문 처리 재고 탭에서 청산할 상품을 선택한 후 청산 주문을 선택합니다. 어떠한 방식으로 재고 처리를 할 것인지 선택하는 란에서 재고 청산을 선택합니다. 청산할 재고 숫자를 기입한 후 리뷰 버튼을 클릭하여 신청 완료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재고 청산이 불가한 상품군입니다. 원하시는 모든 상품을 재고 청산을 하실 수는 없고 아마존이 이야기하는 에프비에이 재고 청산 프로그램에 참여 가능한 상품들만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제품들은, 어, 법적, 안전 및 규제 지침의 적용을 받기 때문에 이러한 청산 대상이 아닌 제품들은 주의를 기울이셔서 재고 청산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유효기간이 있는 에프비에이 재고입니다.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보통 식품류들이 이제 유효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제품들은 해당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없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위험물이나 유해물질입니다. 어, 아마존이 보통 hazmat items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러한 제품들이 여기에 포함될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승인이 필요한 카테고리 및 판매가 허용되지 않는 상품도 당연하게 이러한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없고요. 네 번째로 에프비에이 금지 상품도 재고 청산이 불가능합니다. 좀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어떤 제품들 중에서 에프비에이 입고 자체가 금지가 되어 있다면 어, 에프비에이 재고 청산의 프로그램은 기본 전제가 에프비에이 창고에 제품이 입고되어 있다라는 것을 가정하기 때문에 일단 아마존 에프비에이 창고에 입고할 수 없는 이러한 제품들은 당연히 어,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없겠죠. 다섯 번째로 리콜된 인벤토리입니다. 어, 제품이 이슈가 있거나 아니면 하자가 있어서 제품 자체가 리콜이 된 상황인 경우에는 재고 청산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없고요. 마지막으로 판매가가 칠 달러 이상인 재고도 재고 청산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가 없는데요. 기본적으로 재고 청산 프로그램의 목적은 어, 악성 재고를 어, 청산함으로써 일정 금액을 여러분들에게 회수해 드리고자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판매가가 굉장히 낮은 경우에는 이러한 재고에 대한 판매 금액을 회수받으실 수 없는 상황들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매가가 너무 낮은 칠 달러 이하인 재고들은 이러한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없게 됩니다. 이상으로 효율적인 물류 관리의 관점에서 아마존이 제안하는 새로운 재고 처리 프로그램인 에프비에이 Liquidation의 개념과 장점, 그리고 적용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재고 관리는 단순히 재고의 수를 세고, 세는 것에서 넘어서서 전체 비즈니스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하고, 또 이러한 재고 관리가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작동하였을 때 셀러 여러분들의 아마존 비즈니스는 더 안정적으로 성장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귀한 시간 내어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아마존 팀이 셀러분들의 앞으로의 비즈니스 성공에 큰 밑거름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